그거를 한창 소개팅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, 우리 때는 <laughs> 이 우리라는 말이 참 난 폭력적인 거예요. 우리 때는 소개팅 후 남자가 이 주 뒤에 애프터를 잡았고, 애프터 만남 이후 일주일이 지났는데 만나자는 말 없이 일상톡만 주고받아요. 애프터 만남도 제가 그분 지역으로 가서 만났고요. 처음부터 저를 사귀고 싶은 여자로 안 본 걸까요? 애매하게 구는 남자 연락 끊는 게 답일까요? 뭐 본인도 근데 시원하게 끊기가 어려우니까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걸 거 아닙니까? 교과서적인 답변은 뭡니까? 끊어야죠. 나에게 진심을 다하지 않는 남자는 만나지 않는 게 맞겠죠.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해주신 얘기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뭐 소개팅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를 놓고 봤을 때 대한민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소개팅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접수를 하고 있는 거잖아. 근데 이 전반적인 이 소개팅의 흐름에서 여러분 뭐가 이상한 것 같아요? 남자들이 변했어요. 느끼는 게 뭐냐면은 거의 동일한 입장에서 암투가 되는 것 같아. 계속 이렇게 뭔가 아웃복싱을 하면서 막 나는 이제 조금 나이가 있는 남자라서 내가 볼 때 왜 그런가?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건데 제 기준입니다. 요즘에는 되게 남자들이 애매하게 이렇게 행동을 해요. 저의 진단이지만은 바뀐 것 같아. 소개팅이라는 상황에서 이상한 이런 고착 상태가 왜 계속 벌어지는가를 생각을 좀 해봤는데, 남자랑 여자랑 둘 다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. 근데 옛날에는 양상이 되게 심플했단 말이에요. 남자가 이 여자를 마음에 들어할 수도 있고 안 들어할 수도 있지만은 뭐 죄송합니다 한다든지, 아니면은 좀 싸가지 없는 남자들은 그냥 쌩까요. 마음에 드는 남자들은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고. 근데 요즘에 어떤 게 있냐면은 카톡 하면은 카톡은 받아. <laughs> 그래 또 보자 그러면요 또 봐. 밥을 먹지. 어, 밥은 또 먹어요. 근데 사귀자는 얘기가 남자 입에서 안 나오는 거야. 이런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시대가 얼마나 수지타산에 맞게 바뀌었냐면은 이제 소개팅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 할 일 하고 내 시간 쓰고 뭐 보고 보고 보고. 그럼 만약에 이제 그런 남자들을 인터뷰할 수 있겠죠. 아니 여성분이 기다리시는데 본인이 뭐 yes면 yes다, no면 no다 이렇게 의사결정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 하면은 내 생각에는 저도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. 아마 이런 흐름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 거죠. 제가 적극적으로 애프터 하고 싶은데 우리 사연자님은 이제 마음에 좀 드는 거죠. 근데 첫 번째 애프터 때 그분 지역으로 가서 또 본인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를 했어요. 그런데도 저쪽에서 입질이 안 와. 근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옛날 같으면은 진작에 카톡을 차단을 했었어야 됐는데 이 남자 웃기잖아. 그러니까 내 기준이지만 웃겨. 연락은 받아요. 그게 제가 정말 수없이 많은 데이터를 접하면서 느끼고 있는 점입니다. 내가 적극적이면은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는 게 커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왜 이런 이야기들이 새롭냐면은 우리 때는 이런 고민 자체가 없었어요. 세 번 안에 무조건 끝나요. 세 번째까지 가면 맥시멈이긴 한데 세 번째는 이미 사귀려고 말하려고 나가는 거예요. 그거를 한창 소개팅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, 우리 때는 <laughs> 이 우리라는 말이 참 난 폭력적인 거예요. 우리 때는.
밥 세 번이면 사귀어야 된다 그런 얘기는 하잖아. 근데 저기 언니 오빠들이 그 당시에 상대를 알아서 사귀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사귀어 보는 거죠. 느낌으로. 사람이 그냥 끌리잖아. 그러면은 사귀어 보는 거야. 썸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자료 수집을 끝내는 게 아니고 그냥 고마 마 만나 보입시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사실 사람이 세 번 밥 먹는 걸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뭐 어떻게 알겠어요. 근데 그거를 지금 젊은이들이 감수를 안 한다. 뭐 내 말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뭐 약간 그런 동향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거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뭐 손해보기 싫은 마음, 상처받기 싫은 마음, 그리고 이제 과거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세상에 많이 흩뿌려진 어떤 그런 연애 잡지식들. 말해놓고 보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주범인 것 같은데, 뭐 이래야 한다, 저래야 한다, 조심해야 한다, 뭐 이런 건 피해야 한다, 이렇게 해야 된다, 이렇게 말해야 된다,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, 뭐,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이제 각종 소음이 이렇게 막 귀로 들어오니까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애프터 하면 또 그분 지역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. 전 썸 때는 이런 고민 없이 사귄까지 갔는데 이 정도로 서로 애매하게 구는 거면 끊는 게 맞는데 제가 좀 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안 되네요. 그러니까 이 문제도 왜 계속 문제가 길어지냐면 본인이 마음에 들잖아. 근데 진짜 재수없는 거 말씀드릴까요? 그 남자 사연자님이 자기 좋아하는 거 알아요. 족같죠. 백 퍼센트 알아요. 그래서 그렇게 족같이 구는 거예요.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건데. 옆에 친구 있네 해서 누구야? 아, 요새 나 좋다고 연락하는 애. 사귀게? 몰라? 보고. 니 안 좋아하나? 좋아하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뭐 약간 이런 느낌? 그렇게 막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냥 뭐 보고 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주도권을 완전히 막 뺏겨버렸다. 제가 사연자님의 지인이면은 절대 그런 만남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죠. 제가 항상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자분들이 을이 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. 이런 시대에서 감정의 어떤 페이스는 저쪽으로 뺏겨 있는 상태인데 내가 사연자님이 남자면은 그래도 좀 적극적으로 구애해봐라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수도 있겠는데 이게 뭐가 문제라고 느끼냐면 여러분들이 되게 마음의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아요. 여러분들은 내가 더 좋아하는 상황에 대해서 망가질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. 과도기란 말 참 재밌네요. 그러니까 이제 여자도 사랑을 쟁취할 때가 됐어. 아, 됐지. 당연히 됐지. 무슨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 뭐 그런 얘기는 이미 때늦은 얘기지. 여자들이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남자들을 우리 쟁취하는 지금의 분위기, 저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모든 것들이 한 번에 스위치 켜듯이 딱 바뀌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적극적으로 나가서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들을 쟁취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는 지금 발현이 되어 있으나 막상 의뢰 연애로 들어갔을 때, 의뢰 연애라는 말도 좀 기분 나쁘실 수 있는데 내가 더 좋아하는 연애라고만 할게요. 내가 더 좋아하는 연애로 우리가 돌입하게 됐을 때 여자분들이 마음을 되게 많이 다쳐요. 처음에는 이 사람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래 내가 더 좋아하면 되지라고 시작해놓고 점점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으로 이제 빡이 치는 약간 어 그래도 남자친구인데 막 이런 식으로 말이지. 쉽게 말하면은 숙이고 들어갔는데 존중을 받고 싶은 거야. 본전 생각나지.
어, 대접받고 싶지. 다른 여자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나는 왜 남자친구한테 끌려다녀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될 것 같고 말이죠. 그게 쉽지가 않다. 연락이 계속 오니까 툭 터놓고 얘기해보지도 못하고 연락 끊으면 제가 후회할 것 같고 직진해서 만나봐야 이런 남자 만나면 상처만 받을 것 같은 심리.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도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만나야 될 것 같네요. 가라. 훨훨 날아가라. 응. 사귄 지 한 달째예요. 축하드립니다. 카톡이나 말, 행동은 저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희 관계에 대해 물어보면 애매하게 말해요. 정이 많이 들었다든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든지 이게 진심일까요? 아니면 마음을 표현하는 게 어색한 걸까요? 본인이 기대하는 워딩은 뭡니까? 사랑인가요? 좋아한다, 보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 요즘 남자들 문제네 보니까. 우리 때는 이 왜 지었냐, 이 왜 지었노? 우리 때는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. 우리 때는 남자들 여자친구한테 보고 싶다는 소리 안 해? 존나 맞아야지. 간을 존나 보네 진짜. 어디 여자친구가 어? 보고 싶다고 했는데 어? 이응 이응 나도 어 바빠서 미안. 요즘 여자분들이 이렇게 애정 표현이 이렇게 지금 갈증을 느끼는데 탈수 현상이 일어나겠습니다. 이래가지고 노래도 그런 정서를 반영하지 않습니까? 어떤 게 있어요. 우리 때는 그냥 죽어야죠 일단. 하늘 끝에서 흘린 눈물이 비 되어 내리면 일단 하늘이에요. 네가 죽든 내가 죽든. 요즘에 어떤 바이브인 줄 아시죠? 첫 만남은 너무 어렵대요. 안 된다. 이렇다 이제 정서가 지금 이렇다. 첫 만남이 어렵대. 그게 뭐가 어려워요. 우리는 그냥 갖다 박는 거지. 아가씨 뭐, 뭐 나 이상한 사람 아니고 뭐 커피나 한잔 합시다. 요새는 이게 아니야. 우리 때는 뭐예요? Can you feel my heartbeat? 우리는 무조건 심장. 어, 심장을 배 밖으로 꺼내가지고 이제 보여준단 말이에요. 어, 그거보다 뜨거운 게 어디 있습니까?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? 우리 모두의 잘못입니다. 누구 탓할 거 없어요. 이런 상황에서 남 탓하는 사람, 그런 사람 제일 한심한 사람이에요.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시대가 뭐 그렇다는 거죠. 탓할 거 없어요. 누구 한 사람이 그렇게 <laughs> 만든 것도 아니고. 에겐남들이 싫어요. 에겐남들을 만들어낸 건 누구냐? 우리 모두의 문제라니까요. 옛날 시대로 날아가면은 그 당시에 남자 여자들은 또 문제가 없느냐? 그들도 또 문제가 많죠. 불만만 가지고 있을 거냐? 그건 또 아니라는 거야.